우리 한번 오늘도 한번 까봅시다. 이 족같은 작업을 해놨는데 내비 형님이 작업을 다시 할 거고, 요거는 또 요거는 또 이게 부러진 게 아니라 빠졌어요.
예.
이게 바로 이게 국산 이, 이 조선 이 조선 제품, 조선 최고의 제품, 제품에 이, 이게 또 붙여드릴게요.
네네.
웃기지 않아요? 이게 쏙 빠진다는 게? 아, 핀도, 핀도 껴드릴게요. 아, 진짜 대충 만들었다 진짜. 요것도 다시 해드릴게요. 이것도 다. 야, 진짜 이거를, 야, 진짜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참 족같이 할 수 있나를 진짜 다시 또 깨닫게 되고, 죽여버리, 죽여버리고 싶네 이렇게. 아, 난 내 마음은 진짜 다 뜯어내고 그냥 여기다가, 여기다가 그냥 여기다가 딱 에이브이 딱 끼고 싶어. 에이브이 마스터 팔 인치, 구 인치 딱 핸드폰 연동되는 거, 그쵸? 소니 걸로. 아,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진짜. 아, 족같이 한 것도 기술이다 진짜. 내가 멋있게 이렇게 멋있게 진짜 멋있게 진짜. 삼십이만 사십만 원치 일을 해드릴게요. 사십만 원치 일을.
감사합니다. <laughs>